자, 그 다음 문제는 이제 14학년도 수능 A형 14번 문제입니다. A형은 그러니까 문과 수학이야. 여러분들이랑은 또 명칭이 다르죠. 얘는 원래 세트형 문항으로 어떤 하나의 조건이 주어지고 두 문제가 나온 문제인데 한 번 수능에 그런 식으로 출제되고 두 번 다시 안 나왔죠. 뭐 비운의 유형이라고 보시면 되겠고 일단 4점입니다. 자연수 n에 대하여 fn이 다음과 같다. 함수인데 n이 홀수냐 짝수냐에 따라서 밑이 다른 로그 값이 나오지. 홀수면 로그 3의 n, 짝수면 로그 2의 n이 된대. 자, 그리고 20 이하의 두 자연수 mn에 대하여 다음을 만족시키는 순서쌍의 개수를 구하여라 라고 했네. 자, 그럼 mn이 홀수냐 짝수냐에 따라서 지금 이 함수 값이 달라지는 거 아니야? 근데 얘가 만족이 되려면 FMN 결국 케이스가 이거밖에 없지 않을까? 둘 다 만약에 짝수다. 둘 다 짝수면 둘 곱한 것도 짝수지. 그죠? 둘 곱한 것도 짝수입니다. 그럼 m과 n이 짝수면 fm은 짝수니까 아래 집어넣을 테고, 그 다음에 fn도 짝수니까 아래 집어넣을 테고, 그 다음에 fmn도 짝수끼리 곱했으니까 또 짝수 아니야. 이렇게 되겠지. 그럼 이 등식 만족되나요? 만족되죠. 왜? 둘이 더하면 이거 나오는 거 맞잖아. 맞지? 밑이 같음으로 진수끼리 곱하면 되지. 아, 그럼 첫 번째 m과 n이 짝수면 다 만족이 될 것 같습니다. 그럼 m 20 이하의 자연수 중에 짝수 10개지. M이 선택할 수 있는 수가 10개, n도 10개니까 일단 100개가 나오겠고, 맞죠? 그 다음에 m과 n이 모두 홀수다. 홀수면 mn도 홀수가 되겠죠. 홀수끼리 곱했으니까. 맞아? 그럼 이 경우도 마찬가지 방법으로 여기 밑이 3으로만 바뀔 뿐이지 똑같이 성립을 하겠지. 그럼 100개겠네. 더하면 200. 답이 있어 없어? 없어. 뭔가 특별한 상황을 당신들 보고 찾아보라고 나온 문제죠 지금. 뭔가 특별한 상황. 그게 뭘까 이제 생각을 해보셔야 돼. 아, 그럼 이 외에는 만족이 되는 경우가 없나 라고 생각을 해보니까 이런 경우가 있을 것 같아요.
만약에 m이 1이다. M이 1이면 이거 얼마야? fn이지. 얘는 f1이지. fn이지. M이 1인 순간 진수가 1이니까 위에 집어넣든 아래 집어넣든 이거 0이니까 등호 성립을 하죠. 맞죠? 아, 그러네. M이 1이거나 n이 1이면 짝수든 홀수든 상관없이 항상 성립입니다. 맞죠? 이걸 잘 골라내신 분이면 이제 쉽게 풀어내셨을 것 같아. 아, 선생님 이런 건 안 하나요? 둘 중에 하나는 홀수, 하나는 짝수. 해볼게. 예를 들어 얘는 짝수, 얘는 홀수. 그럼 둘이 곱하면 뭐지? 짝수. 자, 그럼 FMN은 짝수니까 밑이 2인 로그를 취해야 되고요. 자, M은 짝수니까 밑이 2인 로그인데 N은 홀수면 밑이 3인 로그죠. 이 등호가 성립이 돼, 안 돼? 안 되지. 짝수, 홀수인 경우는 알아볼 필요가 없다란 얘기야. 언제를 빼고 둘 중에 하나가 1일 때를 빼고. 이해되죠? 이게 등호가 어떻게 성립을 해? 밑이 같아야 MN이 곱해질 거 아닌가. 자, 그럼 이제 이렇게 생각하는 게 제일 좋을 것 같아요. 이 문제는 뭐 집합이나 확률과 통계랑 비슷한 아이디어인데 중복이 되지 않고 빠짐없이 셈을 하는 게 포인트야. 아, 그럼 1은 특별한 애잖아. 이걸 제외한 나머지 홀수. M과 N이 1을 제외한 홀수라고 생각을 해봅시다. 1을 제외한 홀수는 몇 개씩 있겠어요? 1부터 20까지 홀수가 10개인데 1 빼면 9개지. 9개. 그럼 n이 1 제외한 홀수 중에 하나, n도 1 제외한 홀수 중에 하나. 자, 이 경우에는 다 주어진 관계식이 만족이 되죠. 자, 그리고 둘 중에 하나가 1이면 항상 성립한대. 둘 중에 하나가 1이면 합집합 원소의 개수 구하는 아이디어를 구해야 되지. M이 1일 때 n은 아무거나 돼도 상관없죠. 20가지. N이 1일 때 m도 아무거나 돼도 상관없어. 20가지. 그런데 그럼 둘 다 1인 경우가 중복돼서 셈이 되니까 한번 빼주셔야겠지. 이게 합집합의 원소의 개수 구하는 아이디어 아니야? 다 더하고 두 번 더해진 거 한 번 빼자라는 거. 자, 그럼 둘 다 짝수일 때 홀수는 홀수인데 1 제외한 둘 다 홀수일 때, 그리고 둘 중에 하나가 1이거나 둘 다 1인 경우 그게 39란 얘기죠. 이해돼요? 이거 다 더하면 얼마니? 220이네. 아, 물론 출제자가 친절하게 아예 보기에는 200은 없습니다. 없는데 처음 보시면 충분히 실수를 유발할 만한 문제인 것 같아. 이 부분 잘 이해하시면 되죠. M이 1일 때 N은 상관없으니까 20가지, N이 1일 때 M 상관없으니까 20가지. 근데 둘 다 1인 경우가 두 번 셈이 되니까 한번 빼자라는 거. 일단 답은 1번입니다. 네, 수고하셨습니다.